월요일 방영된 고스트 닥터 십일 화에서는 그동안 잘 참아왔던 영민이 결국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승조의 수술을 하던 승탁과 영민은 순간적으로 빙의가 풀리는 듯한 현상을 겪게 되었는데요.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지만 수술이 끝난 후에도 승조가 영혼 상태로 남아있자 답답한 듯 소리를 지르는 영민이었습니다. 그런 영민에게 승탁은 금방 깨어날 거니 기다려보자 말하는데요. 승탁의 말대로 승조는 조금 시간이 지난 후 깨어나게 되고 깨어난 승조를 찾아간 승탁과 영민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깨어난 승조는 영민을 볼 수 없었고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에 영민은 승탁에게 괜스레 화를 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민은 승탁에게 다 너만 봐, 너만 만질 수 있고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소리 지르며 잘난 네 손이라도 있어야 그래도 뭐라도 해 내가 라고 서러움을 쏟아내는 영민이었죠. 그 후 세진에게로 돌아간 영민은 주말인데도 영민의 곁에서 떠나지 않는 세진을 보고는 눈물을 흘리는데요. 영민은 자신을 바라보며 이젠 제발 일어나라고 울부짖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영민의 몸이 점점 회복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영민의 몸이 회복될수록 반대로 영민의 영혼이 약해진다는 사실을 테스를 통하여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술실에서 빙의가 풀리는 것을 보고 영민과 승탁에게 새로운 위기가 닥치는 건 아닐지 걱정했지만 다행히도 영민에게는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승탁은 영민의 상태가 호전되었음에도 깨어나지 않는 이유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십이 화 예고에서는 승탁이 드디어 막혀있던 벽에 대한 답을 찾은 것으로 보이죠. 예고에서 승탁이 영민이 깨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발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민 역시 승탁의 발표를 듣고는 인정하는 듯 박수를 쳐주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세진은 승탁이 찾은 방법대로 치료를 시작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 영민의 상태가 더 좋아졌는지 검사 결과를 확인하던 세진은 기뻐하며 승탁을 끌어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민이 깨어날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보이죠. 승탁을 끌어안는 세진을 보며 영민은 이것들이라고 질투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전 십일 화에서 승탁은 세진에게 사실은 그동안 세진이 혼란스러워했던 승탁의 말과 행동이 사실은 승탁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영민이 한 것이라 밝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민의 병실에서 세진을 기다리던 승탁은 또 왜 찾아왔냐는 세진에게 해피호르몬 환자가 얼마 만에 깨어났는지 묻는데요. 드물지만 간혹 있다는 그 환자들이 다 깨어나긴 한 겁니까? 라고 묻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승탁은 코마고스트 중 한 명인 훈길이 죽을 뻔한 모습을 보고는 혹시나 좋아지고 있던 영민도 갑작스러운 상황에 깨어나지 못하는 게 아닐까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테스 역시 영민에게 훈길에게 일어났던 일처럼 멀쩡하게 있다가도 하루아침에 훅 갈 수 있다 경고하는데요. 승탁 역시 테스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고민 끝에 세진을 찾아간 승탁은 세진에게 영민과 승탁의 진실을 밝히게 되고, 예고에서 나왔다시피 세진은 승탁을 통해 영민과 데이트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고에서 세진은 다시 안 놓으려고요 라고 말하는데요. 잠시나마 둘의 행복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다음 화에서 영민은 결국 깨어나게 될 것으로 보이죠. 예고에서 승탁은 영민에게 영민 자신의 수술을 직접 집도하라 말하는데요. 지금 영민 자신보다 더 간절하게 수술할 의사는 없다 말하는 승탁이었습니다. 영민은 승탁의 말대로 자신의 몸을 직접 수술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수술을 하던 영민은 승탁이의 몸에서 튕겨져 나오게 되고 다시 승탁과 빙의하려 하지만 다시 빙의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영민의 몸이 회복되면서 영혼의 힘이 약해지게 되고 그래서 빙의가 풀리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직 수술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영민의 영혼은 사라지게 되는데, 그때 테스가 승탁에게 빙의하여 영민의 수술을 마무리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깨어난 영민은 고스트 상태에서의 기억을 모두 잃게 될 것이고, 세진과의 일도 승탁과의 일도 모두 기억하지 못하게 될 영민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후화에서는 깨어난 영민이 기억을 되찾아가는 스토리가 전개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과연 영민은 깨어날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